칠월 십칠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 말씀으로 시험을 대비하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봄날은 지나고 폭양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요즘 어떻게들 지내십니까? 욥기서 십이 장 오 절에 보니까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말씀합니다. 우리의 사는 이때가 바로 그 상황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옛말에 신선노름에 도끼자루 썩는지 모른다고 우리가 어떤 신앙적 상황에 처해 있는지 잘 실감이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모이는 집합예배는 온라인으로 바뀌고 정착돼 가고 있고 갑자기 교회가 동력을 잃고 흔들리고 있기 때문이지. 인간의 속성상 편안에 안주하는 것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코로나 십구라고 하는 역병이 돌고 난 후에는 처음에는 어수선하고 정리가 안 돼서 혼란스럽더니만 온라인 예배에 익숙해지고 십일조 감사헌금 등 이런 계좌이체하고 편한 복장 소파에 앉아가지고 커피나 과일 주스를 앞에 놓고 컴퓨터 앞이나 티비 앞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니까 엉망이 됐어요. 그리스도교가 사라진 유럽의 상황이 그렇게 염려스럽던 그 상황이 이렇게 갑자기 우리에게 도래할지 어찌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위기의식을 느낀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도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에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사탄의 전략에 빠지게 된 거예요. 코로나 사태는 쉽게 해결될 것 같지 않은데 교회는 특별한 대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교회를 문 닫게 하려고 정부와 기회재단이 날뛰고 있는 이때에 교회는 변화도 대책도 없으니까 싸움이 되겠습니까? 모임이 깨어져 가고 있으니 성령의 역사가 없는 한 교회는 쇠퇴의 길에 접어든지도 모르죠. 근데도 교회는 어떻게 하면 모임을 다시 활성화할 수 있을까 하면 고심하고 있습니다. 찾아가는 교회의 모형을 되찾아야 할 때가 왔는데도 계속 편안히 안주하고 앉아서 기다리겠다고 하니 뭔 대책이 되겠습니까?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에도 말씀을 전파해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씀하는데 가만히 앉아서 오지도 않는 성도들에게 어떻게 권면하겠단 말입니까? 이제말로 목자들이 일어나 뛰어야 될 때지요. 교회 운영이 어렵다고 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교회가 기업입니까? 운영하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한 사람들의 모임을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이스라엘 애굽에 나와서 그 광야의 그 교회라고 그러잖아요. 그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데 어떻게 운영하겠다는 거예요? 이제는 풀어놓았던 신발끈을 단단히 다시 묶어야 될 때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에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신앙생활에 갈 건가? 이 말은 어떻게 천국에까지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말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지만 시험은 끝없이 다가올 거예요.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다니엘 십이 장 칠 절에 내가 들은즉 그 세마포 옷을 입고 강물 위에 있는 자가 그 좌우 손을 들어 한우를 행하여 영생하는 자를 가리켜 맹세해 가로되 반드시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나서 성도의 권세가 다 깨어지리니 그때가 되면 이 모든 자 끝나리라고 말씀합니다. 무서운 말씀. 어떻게 하면 믿음을 잃지 않고 굳게 지키기 위해서 예배와 기도와 주 말씀대로 살 것인가를 생각하고 견뎌나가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야고보 일 장 십이 절에 시험을 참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목회자들은 목회자들대로 쉼없이 성도들을 찾아 권면과 위로와 격려로 성도들의 영혼을 지켜나가야 됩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잖아요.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서서 자신의 영혼과 두려운 시련의 때를 위해서 기도하고 결단할 때입니다. 회개하고 기도할 때예요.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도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냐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시편 오십삼 편 이 절 삼 절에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느냐가 살펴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우리 영생을 위해서 힘쓰고 애를 쓰면 에스겔 삼십사 장 십일 절 말씀처럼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들을 건져낼지라고 말씀하잖아요. 현대 상황적 나태함에 맡기지 말고 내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어찌하든지 주를 찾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